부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네모가 있다.
어떻게 알아 우리가?
일단 홍록기 씨가 부산이 고향이시잖아요.
아, 부산인데 저도 부산 뭐 알면 다 가봤지만 범천동에 그 중앙재래시장 옥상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옥상에 간판이 있지 않아요?
옥상에 되게 안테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간판.
그러니까 옥상에 있을 법한 게 아니니까 명절 나왔겠죠.
그렇지.
그렇겠죠. 범천동 네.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
편의점.
예?
편의점?
편의점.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편의점.
편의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핸드폰 기지국?
재래시장 이제 사람들이
어, 맞나 봐.
진짜?
그냥 해본 소리야.
아니면
아니면 아니면 저런 거 아니에요?
핸드폰 기지국?
옥상에 극장 있는 거예요, 야외. 그 옆, 옆에 건물 벽에다가 비추고 의자 쫙 놓고 이렇게 극장, 야외 극장.
와.
이 좁은 공간이 아니라 일반 건물 옥상 정도가 아니라 이제 재래시장의 옥상이니까 비교적 넓은 공간이에요.
넓은.
네.
공항이요. 공항. 비행기 정도 아니고 헬리콥터만 오는 공항.
헬리콥터.
왜냐면 부산하고 이렇게 좀 머니까요.
야, 그것도 말 되네.
거기로 와가지고 이제 거기서 버스 타고
남해안에 있는 섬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그 재래시장 올 때 헬기를 타고 옥상에 안, 내려서 물건 사고 다시 옥상으로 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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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고 그랬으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이야, 괜찮은 방법인데요.
그러면 그렇게 크면 또 다른 뭐 마을 같은 거나
네.
마을이요?
어? 아니면 뭐 또 다른 재래시장이 있거나 마을이나 뭐 맞는 것 같아요.
시장 위에 또 시장이 있어요.
수입품 가게.
아니 뭐야?
뭐야?
아울렛?
어, 내 머리 파리가.
저는 이거 아니
파리가 웬만해서 안 떨어져요, 파리가.
똥파리.
이거 아닐까요?
뭐?
네, 이병진 씨.
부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군부대가 있다.
네.
어, 그거는 군사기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아니 근데 예전에 그러니까 저게 지금 재래시장이라 오래됐기 때문에 무슨 뭐 이렇게 건물 옥상에 예전에 무슨 총을 기관총을 설치했던 무슨 거치대 같은 그런 어. 흔적들이 있잖아요.
예, 있죠.
그래서 네, 혹시 저 지역이 어떤 뭐 군사적으로 무슨 예를 들어 요충지라든지.
대공포.
정답 공개할까요?
네.
있어요?
정확한 정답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요?
자, 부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네모가 있다.
어?
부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마을이 있다.
마을이요?
일반적으로 주거 공간의 일부이지만은 우리보다 높이 있다는 이유로 상대적 관심이 소홀했던 옥상.
나 옥상 좋아하는데.
그런데 부산의 어느 건물 옥상에는 마을이 있다는 동화 같은 인터넷 제보.
멋있다.
정말 사실인지 옥상 마을을 찾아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부산에 위치하고 있는 중앙재래시장. 정말 옥상에 마을이 있습니까?
어, 옥상에 마을이 있다. 있는데
저 위에 마을이 있는데 옛날부터 그 마을이 생기가 하나 있다.
그냥 도심에서는 볼 수가 없지. 시골에서도 요새는 그런 데가 좀 드물 겁니다.
나도 가보기는 가봤네.
여기 옥상, 옥상에 올라가면 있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야, 신기하네 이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의 상인들이 모두 알고 있는 옥상 마을. 정말 있을까요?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환한 빛을 따라 실험맨이 걸어 나오는 정말 옥상의 마을이 있습니다. 금세라도 뛰어나와 딱지치기와 구슬치기로 시끌벅적할 것 같은 정겨워 보이는 골목. 벽과 벽 사이를 이어주고 있는 푸른 호박잎. 매연 속에 가려진 저 높은 빌딩.
야, 신기하다.
부러워하는 듯합니다.
여기 부산뿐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이런 마을이 없는 걸로 보고 한 군데밖에 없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속에서는 상상도 못한 옥상 마을. 과연 몇 가구나 살고 있을까요?
몇 가구나 살고 있을까요?
한 삼십 가구.
스펀지 제작팀이 한번 헤아려 보겠습니다.
대문도 있다고 생각을 못했네.
정말 그 옛날 대문 그대로.
정말 제대로 지어 있어요.
무더운 날씨지만 골목 이곳저곳을 바쁘게 뛰어다니는 실험맨. 마을 가구 수는 총 오십칠, 옥상 마을에는 총 오십칠 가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몇 분이 계시다는 거야?
몇 명이세요?
인근에 노랗고 파란 저장 탱크만이 외롭게 서 있는 회색빛의 옥상과 달리 금세 밥 짓는 연기라도 피어오를 듯한 옥상 마을. 도대체 언제 생긴 겁니까?
팔 년도 어, 개장 이후에 에, 옥상에다가 어, 상인들을 위한, 위한 주거단지를 오십칠 세대 만들어서 어, 지, 어, 정부로부터 허가받아서 지금까지 주거를 하고 있는 주거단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안에 뭔가
부산 중앙시장의 상인들과 함께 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정겨운 옥상 마을. 어느 작은 마을과 다름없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아주 빼곡하게 들어섰네요.
야, 어디 그냥 땅에 있는 것 같아요.
다 이 옥상에 살기 때문에 다 뭐 집집마다 누가 살고 또 어떻게 하고 있는 것도 제가 잘 알고 있지요. 인심도 구하고 서로 돕고 삽니다.
뛰어내리면 큰일 나겠어요.
모든 것을 함께하는 옥상 마을.
아아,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하는 스펀지 우리 마을에서
그리고 촬영 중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받아본 적 없는 어느 할머니의 따뜻한 배려.
아이고. 이야.
마치 한 장의 흑백 사진을 보는 듯한 포근한 옥상 마을.
야, 히트다.
삭막해 보이는 도시지만 아직 많은 이야기가 살아 있습니다.
야, 좋은데요?
저 마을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주차 고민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차가 어차피 못 올라올 테니까.
주차 싸움. 그리고 그, 그 자동차 공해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예, 전혀 없고.
그러게요.
근데 어, 중요한 게 이제 얼마 있으면은 어, 이게 재개발이 또 될지도 모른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또 저런 마을의 그 모습이라던가 형태는 우리 또 곁에 사라질지 몰라도 그 따뜻한 마음만큼은 좀 오래오래 남았으면 하는 스펀지 바람입니다.
아, 부산 범천동 중앙재래시장 옥상에는 마을이 있다. 빛나라 지식의
별! 야, 이거. 어, 야, 이거 만점인데요. 요거, 요거. 요, 요, 요거 그냥 안 세볼까요? 셋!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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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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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